어, 위에,
위로 올라. 위로 올라가. 응? 알았어?
네, 위,
위로 해봐. 위. 그럼 오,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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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,
요,
요,
위에 두 개. 그 다음에 밑으로 가. 이제 위에 했으니까. 다시 순서야. 오른쪽 해봐.
오른쪽, 왼쪽, 위, 아래,
왼쪽, 위. 그래, 알아봤어. 그 다음에 이제 아래로 내려가, 이렇게. 우.
우, 오,
해봐. 우. 써봐. 우.
우 다음 유, 우 다음 유 맞죠?
응?
유.
이렇게 알아버렸어. 유 해봐. 유.
유, 아, 우, 우 대신 유를 썼는데.
음, 잘 썼습니다.
우, 유.
음, 다시 한번 해봐. 아, 야, 어, 여, 오, 여, 우, 유 했지.
아, 야, 어, 여, 오, 유, 우.
그 다음에 요 그림을, 응? 응? 봐봐. 요 그림을 딱 반조각으로 나눠버려, 이렇게. 그러면 뭐 이래? 으가 돼, 이제. 으.